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이십 시 삼십칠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미사고요. 네. 어, 어제는 제가 하루 쉬었어요. 예, 하루 쉬었고, 예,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하루 쉬고 싶어가지고, 예, 하루 쉬고, 예, 오늘 출근했고요. 어, 우선은 저기 콜은 잡고 왔어요. 예, 콜은 잡고 왔고, 어, 일단 콜 잡기 전에 뜬 거 말씀드리면 상계동 사만 원, 중계동 사만 오천 원, 예, 그거 두 개 있었습니다. 그거 두 개 있었고, 어, 근데 생각보다 미사의 법인콜이 생각보다 안 떴어요. 안 떠가지고, 예, 일단 콜은 잡고 왔습니다. 예, 송우리 칠만 원, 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가 늘푸른 목장이어가지고요. 예, 좀 걸어가야 되죠. 건너서, 예, 저기 출발지가 저기 성산타워 바로 옆 건물이거든요. 예, 일단 고객님하고는 통화를 마쳤고요. 일단 도착하면은 미-, 연락 달라고 말씀하시네요. 예. 어, 그리고 착지도 송우리 터미널에서도 얼마 안 돼요. 예, 안 되기 때문에, 어, 저 보니까 처음 들어보는 아파트예요. 예. 우선 요거, 예, 고객님 통화 마쳤으니까 저는 송우리부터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송우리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네, 송우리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게 떨어졌고요. 저는 예, 여기 소, 송우리 여기 한돌아파트 쪽으로 내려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는 데는 사십오 분 정도 걸렸고, 그 다음에 오는 길에 저기, 에, 황산사거리, 에, 마이홈 트라이스타 오피스텔 한번 내려드리고 왔고요. 일단 경유 보고는 해놨습니다. 네. 어, 오천 원 올려줄 거고요. 어, 일단 잘 올라왔어요. 잘 올라왔고, 그리고 여기 고객님 오시는, 여기 오시는 고객님 아파트가, 어, 새로 생긴 아파트인데, 아, 주차난이 장난 아니래요. 예. 어, 제가 처음에 잡을 때도, 어, 처음 들어보는 이름의 아파트였어요. 예. 그래서 이 고객님께서도 원래 하남 살다가 여기 분양받아서, 예, 이사를 오셨다고 하네요. 예. 그래도 잘 왔습니다. 잘 왔는데, 어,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하나만 잘 도와주면 돼요. 예. 어, 제가, 어, 포천은, 어, 이 저녁에 온 게 작년에 딱 한 번 있었던 것 같아요. 별내에서 그때 별내, 예, 지금도 기억나는데 <laughs> 화접초등학교 먹자에서 그때 군내 아이파크 가는 거, 예, 한번 잡고 와본 적이 한번 있습니다. 예. 그때도 칠만 원인가 팔만 원에 잡고 왔다가, 어, 거기서 운 좋게 이제 저기 다산동 가는 걸 잡고 갔던 기억이 있어요. 예. 근데 원래는, 어, 포천은 다들 아시겠지만 주말 낮에, 예, 편도권 타러 오죠. 예. 어, 근데 저는 보통 어, 주말 낮에 편도콜 타러 오면은 거의 일동을 많이 갑니다. 일동을 많이 가고 가끔 어쩌다가 이제 신읍동을 가긴 하는데, 어, 뭐 비율로 따지면은 일동이 칠, 예, 신읍동이 삼, 예, 그 정도요. 예. 아무튼 그렇고요. 어, 착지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조금만 걸어가면은 저기, 예, 어, 서울에 터미널 있고, 어, 그쪽에서 콜이 나오니까 그냥 하나만, 에, 하나 뭐 하나 주겠지라는 생각으로, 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그럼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어, 콜 하나 잡고 왔고요. 어, 저는 저기 성우 사거리 쪽으로 내려가고 있다가 일단 콜 잡고 왔고요. 예, 오남 양질이 삼만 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줄대 가도록 할게요. 예, 줄대. 어, 출발지는 포천 세무서 쪽이고요. 예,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양질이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오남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요 앞에 버스 타는 대로 버스, 타, 버스 타고 어, 진접 우체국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는 데는 삼십 분 걸렸어요. 네, 삼십 분 걸렸고 잘 내려왔습니다. 네. 어, 일단은 지금 근처에는 딱히 보이는 콜은 없고요. 어, 대충 뭐 서울 내려가는 거 삼만 원만 주면 잡고, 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여기서 하나만 더 도와주면 됩니다. 예. 아까 저기 서울이 쪽에는 보니까 먹자 쪽에 보니까 어, 술 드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았는데 콜은 없었습니다. 예. 아무튼 버스 아마 뭐 이십삼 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아직. 예, 진짜 우체국 쪽으로 가는 버스. 예. 일단 버스 타고, 예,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어, 현재 지금 진짜 우체국이에요. 예. 아까 버스 타고 일단 넘어왔고요. 예, 넘어왔고 일단 콜이 없어요. 없는데 어, 이것도 금액 좀 아쉽지만 일단 갈게요. 그냥. 예, 미아동 삼만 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 근처에서 뜬, 뜬 거고요. 어, 연평리면은 아마 저기 지금 있는 곳에서 밑으로 내려가야 될 거예요, 아마. 예. 일단 착지가 좀 안 좋아요. 미아동 치고. 예. 보니까 솔샘역 근처인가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예. 아무튼 저는 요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미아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미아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여기, 에, 솔샘역으로 가서, 에, 우이 신설선 타고, 에, 우이 신설선을 타고, 에, 신설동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직 살아있더라고요. 예, 살아있어가지고 일단 타고 내려가면 될 것 같고, 오는 데는 삼십오 분 걸렸어요. 삼십오 분 걸렸고, 그 다음에 이게 현금 콜이었는데 가끔 그런 생각들이 드는 게 뭐냐면, 현금 콜 가끔씩 보면은 계좌이체 하시는 분들이 있죠. 예, 계좌이체 하시는 분들이 보면 어, 좀 아쉽다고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본인들이 불렀는 시간에서 좀 있으면은 이제 은행 점검 시간이나 있, 있으면 미리 좀 이체를 해주면 좋은데, 꼭 이제 도착해가지고 계좌 이체 시켜준다 그러면은 은행 점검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자동 이체 예약을 걸어 놓으셨다고 말씀하시는데, 뭐 보내, 아, 보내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어요. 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 왜냐면은 이 고객님들을 처음 만나지 않습니까? 처음 만나기 때문에 뭐 자주 만나는 사람보다 처음 만난 사람한테 믿음이 잘 안 가지 않습니까? 예. 뭐 걱정하지 말라고는 얘기하는데 항상 그런, 그런 면에서 좀 아쉽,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예. 그 일단은 신설동으로 가서 만약에 콜이 있으면은 잡고 움직이면 될 것 같고, 신설동에서 콜이 없다 싶으면은 버스 타고 종로로 들어가야 될지도 모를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얼른 이동해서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어, 현재 저는 보문역이고요. 예, 우이 신설을 타고 오다가 일단 뜬 거 잡았어요. 고려, 고려, 고려대에서 뜬 거거든요. 네, 출발지가. 예, 일단 고림동 구만 이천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방금 육, 육 호선 오니까, 예, 두 정거장이거든요. 예, 일단 요거 사, 경유는, 예, 상계동 경유가 하나 있어요. 힘드네. 아무튼 요 고기를 전해드리고 고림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쉬어! 네, 어, 그 고림동 가는 거는, 예, 고객님이 전화를 안 받으세요. 예. 예, 금액이 생각보다 좋은데, 어, 아까 제가 전화했을 때 통화 중이었거든요. 통화 중이었는데 일부러 전화를 안 받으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육 호선이 아직 한강진역까지 가는 거 살아있거든요. 예, 그거 타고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예. 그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아쉽네. 어, 상계동 찍고 가도 근데 고림동 착지도 그렇게, 예, 착지가 안 좋은 곳은 아니더라고요. 예. 아무튼 좀 있으면은 육 호선 오니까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그럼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현재 청구역이고요. 어, 일단 육 호선 타고 오다가 일단 콜을 잡고 내렸습니다. 네. 일단은, 에, 핸들포유, 핸들포유 콜을 떴고요. 한 시 이십 분 출발입니다. 예, 여기 근처 약수 빌딩인가? 예, 일단 거기서 뜬 거고요. 일산 중산동, 예, 사만 오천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육천 포인트죠. 예, 일단 고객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통화를 했고, 그리고 아까 상계동 찍고 고림동 가는 거 구만 이천 원 잡았잖아요. 예, 그거 고객님 전화 안 받아서 콜 빼고, 어, 팔만 오천 원에 다시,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예. <laughs> 예, 구만 이천 원이 비쌌나 봐요. <laughs> 그리고 보니까, 예, 경유가 두 군데였어요. 상계동 두 군데 경유였어요. 예. 우선, 어, 저는 구만 이천 원만 보고 잡았는데, 예, 제가 볼 때는 일부러 비싸서 전화를, 제 전화를 안 받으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예.
뭐 어쩌겠습니까? 예, 제 고객님이 아닌 것을. 예. 일단은 일산 중산동, 예, 일산 치고는 좀 착지가 안 좋은 곳인데 갔다가 그냥 뭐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어, 도착하고 나서는 제가 볼 때는 그냥 바로 저기 킥보드나, 예, 자전거 타고 아마 라페로 내려오는 게 제가 볼 때 맞아 보여요. 예. 아무튼 고객님 통화는 마쳤고요. 일단 한 시 이십 분 출발이니까 슬슬 가면 될 것 같아요, 출발지까지. 네. 아무튼 저는 일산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일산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어, 저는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네, 라페스타로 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공유기 있네요. 네. 어, 그리고 오는 데는 네, 오십오 분 정도 걸렸고요. 어, 그리고 오는 길에 에, 고촌 향산리 힐스테이트 리버시티 일 단지 한번 내려드리고 왔습니다. 네. 어, 그래서 경유비로 만 원 올랐어요. 예, 만 원 올랐고, 어, 그리고 첫 콜 정산됐습니다. 어, 칠만 오천 원, 예, 정산됐고요. 어, 어, 생각보다 시간이 꽤나 걸렸어요. <laughs> 그래갖고, 어, 그래서 두 분이 타시길래, 어, 그래서 뭐 경유, 근처 경유 하겠지 싶었는데, 예, 예, 고촌을 찍고 왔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는 탄현이 좀 가깝긴 한데, 탄현 쪽에 먹자 쪽에 보니까 불이 다 꺼진 것 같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시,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볼 때는, 예, 라페스타를 가는 게 어, 나을 것 같은데, 솔직히 이 시간 이후로 솔직히 한 콜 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앞에 공유킥 있으니까 얼른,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러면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어, 현재 라페스타예요. 네. 일단 콜은 잡고 왔고요. 근데 생각보다 콜이 안 떠요. 어, 일단 잡, 잡기 전에 뜬 거, 예, 미아동 삼만 원, 어, 그거 떴고, 그다음 뭐 파주 가는 거, 뭐 고양빙, 예, 이런 거밖에 안 떴어요. 예. 일단 이거라도 갈게요. 예, 강일동 사만 원. 예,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시간 이 분위기면은, 예, 뭐 복귀 콜이기도 하고요. 예. 어, 처음에 이거 콜 잡았는데 고객님께서 처음에 전화를 한 네 통 다섯 통 했는데 안 받으세요. 예, 다시 전화가 오셔가지고, 예, 다시 저, 그 상황실에 전화해서, 예, 개별 받고 갑니다. 네. 일단 가도록 할게요. 착지는 강동 차고지 근처에 있는 아파트고요. 일단 고객님 통화했으니까, 예, 저는 그럼 강일동 가서 클로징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강일 잘 도착했고요. 예, 오는 데는 사십오 분 정도 걸렸어요. 예. 아, 다행입니다, 진짜. 예, 제가 이 콜 잡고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했고, 예, 도착하고 나서도, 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뜻밖의 반전입니다, 진짜. 예, 이게, 어, 사실 제가, 어, 이 콜이 아니었더라면은 그냥 마음 비우고, 예, 첫차 타려고 했는데, 예, 뜻밖의 반전이 있었고요. 예, 그리고 일산 쉼터에서 쉬고 있었어요. 쉬고 있는데, 어, 일산 쉼터에 생각보다 기사님도 많이 계세요. 예. 일단 잘 왔고요. 어, 맞다, 마감 좀 할게요.
예, 오늘 다, 다섯 콜 탔고요. 예, 이십삼만 원, 예, 이렇게 마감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첫 콜로, 예, 북, 경기 북부를 갔는데, 제가 항상 북부를 올라가면서 느끼는 건데 확실히 빡셉니다, 진짜. 예, 확실히 빡세요. 예, 와, 예, 그래서 다행히 뭐 오남 가는 거를 빨리 잡고 내려왔고요. 예, 그리고 나서 제가 진짜 우체국에서도요, 어, 거기도 생각보다 콜이 없었어요. 콜이 없어가지고 그 미아 잡기 전에 만약에 미아 가는 게 안 떴으면, 만약에 <laughs> 안 떴으면, 예, 팔천십이 번 타고 막차 타고 아마 내려왔을 거예요, 잠실로. 예. 어, 그래가지고 또 저기 제가 저기 어디야, 예, 고려대에서 뜬 거 저기 상계동 찍고 고림동 가는 거 구만 이천 원이, 예, 취소를 한번 취소가 되고, 다행히 또 저 다행히 또 저기 뭐야 저기 어 저기 일산을 또 갔죠. 예, 일산 저기 아까 일지에 보시면은 제가 깜빡하고 저 고촌 경유 기입을 안 했어요. 예. 아무튼 그래서 또, 어, 뜻밖의 라페에서 복귀콜이 떠줬네요. 아, 어, 이런, 이런 또, 예, 반전이 있을 줄이야. 예. 뭐 아무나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예. 아무튼 제 입장에서는 안 갈 이유가 없는 콜이었어요. 예. 덕분에 또 빨리 복귀한 것도 있고요. 일단 저는 이제 여기 강동 차고지가 쭉 나왔고요. 예, 근처 공유기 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아마 내일까지 좀 버티면은 날씨가 좀 포근해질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나서는 제가 볼 때 큰 추위는, 예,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예, 예, 저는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일하시느라 다들 수고도 많으셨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